한 주 동안 발표된 팔란티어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팔란티어 위클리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9월 18일 금융분석회사 웨드부시가 팔란티어에 대해 아웃퍼폼 평가를 재확인하며 25달러의 목표 주가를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9월 19일 화요일 팔란티어는 최근 AIP 컨퍼런스를 개최한 뒤 주목받는 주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웨드부시의 주요 분석가 댄 아이브즈는 팔란티어의 AI 기회에 대한 확신을 새롭게 표현하였으며 회사는 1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AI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댄 아이브스는 팔란티어의 AI 비전이 현실화되고 있으며 충성스러운 고객들이 미래의 큰 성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특히 회사의 제품 포트폴리오와 AI 기술의 결합은 복잡한 업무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참여와 활발한 활동을 통해 팔란티어는 2024년까지의 상업 지출의 강력한 추세를 활용하여 더 큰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9월 20일 아크 인베스트는 팔란티어 주식을 1,492만 달러어치 대량 구매하였고 이 구매는 주로 아크의 주요 ETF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아크 인베스트는 테슬라 주식을 약 2,898만 달러어치 팔아냈지만 테슬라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9월 21일 휴스턴의 투자회사 캐즈 인베스트먼츠와 팔란티어가 5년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팔란티어는 캐즈의 AI 플랫폼을 제공할 것이며 이 협력을 통해 캐즈의 투자 관리와 파트너 onboarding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2023년 9월 23일 벤징가 보도에 따르면 팔란티어의 CEO 알렉스 카프는 회사가 동맹국을 돕기 위해 시장에서 사용 가능한 최고의 제품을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발언은 스타링크와의 협업에 대한 질문, 특히 일론 머스크의 친러시아적 태도와 관련하여 제기되었습니다. 카프는 제품이 신뢰할 수 있다면 사용할 것이라며 일론 머스크를 중요한 기업가로 칭찬했습니다. 반면 머스크는 이와 관련하여 폭스 앵커의 발언을 허튼 소리라고 지적하며 자신이 우크라이나에 대규모 지원을 제공한 것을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머스크는 우크라이나가 스타링크의 서비스를 사용하여 러시아군을 공격하는 것을 거부한 사건으로 비판을 받았었습니다. 이상 이번 주 주요 뉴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